지금 우리 디스플레이 산업은 다시 한번 새로운 도전으로 세계 시장에서 앞서가고 있습니다. 오엘이디 시장 형성 초기에 과감한 투자로 이천십팔 년 세계 시장 점유율 구십육 퍼센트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. 오늘 삼성 디스플레이와 소재, 부품, 장비 분야 중소기업 간의 상생협력 엠오유가 체결됩니다. 오늘 신규 투자 협약식은 세계 일 위 디스플레이 경쟁력을 지키면서 핵심 소재 부품 장비를 자립하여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디스플레이 제조 강국으로 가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. 디스플레이 산업은 우리나라 제조업 혁신의 근간입니다. 다시 한번 차세대 디스플레이 시장을 선점하여 시장의 판도를 바꿔나간다면 우리는 세계 일 위 디스플레이 경쟁력을 확고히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바다는 우리의 미래입니다. 그리고 충남은 해양 신산업에서 최적의 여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정부는 이러한 역량들을 모아 해양수산 신산업 혁신 전략으로 글로벌 해양 부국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. 지난 이천칠 년 해안 유류 피해 현장은 결코 잊지 못할 광경이었습니다. 그러나 백이십삼만 자원봉사자로 국민들이 힘을 모았고 충남 도민들은 끝내 바다를 되살려냈습니다. 충남은 세계가 놀란 서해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. 그 힘으로 다시 한번 바다에서 우리 경제에 희망을 건져주시길 바랍니다.